어둠 속에서 어둠은 기울어지며 혜은이는 전 남편의 장례식에 앉아 있었다. 어두운 초롱에 비치는 어두운 그림자, 이제 눈물과 고통으로 가득 찬 얼굴이었다. 밤낮으로 그녀는 끝없는 사색에 잠겼다. 이곳에서 두 사람이 함께한 달콤한 기억들이 그녀를 더욱 괴롭힌다. 그러나 아무도 혜은이를 위하여 이러한 악몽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다. 갑자기 불량배들이 어둠 속에서 나타났다. 그들은 빚을 요구하기 위해 출현했고 어떤 연민도 없이 잔인하게 행동했다. 머리카락은 엉망이고 무서운 얼굴에는 사악함이 가득하며 그들은 아무런 자비심도 갖지 않고 혜은이의 절망적인 상태를 노리고 있었다. 혜은이는 자존심을 위하여 항의하려 하지만 그들에게서 오는 위협과 잔인한 행위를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었다. 그녀는 무시무시한 상황에서 혼자 일어나서 그들의 요구에 대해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고 선언했다. 그러나 위협과 폭력적인 행동은 사라지지 않고 그들은 끊임없이 장례비를 요구했다. 그녀는 홀로 서 있었고 두려움 없이 불쌍한 존재와 맞서 싸워야 했다. 이런 상황은 그들의 야만적인 행동으로 인해 장례식 참석자들 모두가 혼란과 분노를 경험하게 만들었다. 장례식 참석자들이 상황을 해결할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혜은이에게 위로와 도움을 제공하려는 그들의 노력은 어딘가로 사라져버렸다. 그녀는 그들과 홀로 맞서야 했으며 아무도 도와줄 수 없었다. 무기력과 공포에 짓눌려 혜은이는 마지막으로 불법적인 수단을 받아들이고 그들의 장례비를 놔두기로 결정했다. 이러한 잔인하고 불법적인 행동은 참석자들 모두에게 분노를 자아냈고 비난을 받았다. 사건 이후 경찰이 소환되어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불량배들은 어둠 속으로 사라져 그들의 악몽적인 행동은 군중들에게 불안감을 안겨주었다. 혜은이는 고통과 혼란 속에서 스스로에게 정의를 구하는 것을 결심하고 경찰과 협력하여 사건을 조사하며 그들을 법의 품으로 끌어들이기를 바랐다. 그러나 외로움과 고통은 계속되었다. 혜은이는 사랑하는 남편의 죽음으로 인한 상실감과 잠재적인 위협으로 인한 공포에 맞서야 했다. 그러나 희망을 잃지 않고 미래를 밝게 바라보고자 했다. 그녀의 단호하고 밝은 인내심은 사회에 대해 더 많은 인식과 더 나은 안전 조치를 취하도록 도전하는 것이었다. 덧붙여 혜은이는 이 사건을 통해 인간의 사랑과 동정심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한다.